오늘 2차시 지난 시간에 했던 공학의 개요 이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학습 목표는 공학적 산물이 인류의 역사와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할 수 있다 이고요. 크게 보면 공학과 사회의 관계 그리고 공학과 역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공학과 사회의 관계를 보면 공학과 사회는 상호 영향을 미치며 발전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저기는 여전히 얘기를 나누고 있고 뭐 그렇습니다. 일단 공학이 사회에 미친 영향은 공학이 이제 제품을 설계 및 생산하여 사회에 제공을 하죠. 그러면 이 공학의 발전과 혁신이 사회에 큰 변화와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이건 나중에 공학의 역사에서 한번 예시를 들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사회는 이제 공학에 이제 어찌 보면은 아이디어나 힌트를 준다라고 볼 수 있는데, 변화하는 사회의 문제 및 필요에 따라서 이제 공학적 개선과 창조가 일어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제 공학에서 제품을 생산해서 이제 사회에 내어놓잖아요. 그러면 사회가 제품에 대한 피드백을 이제 공학에게 제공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또 그 피드백을 받아서 개선을 해서 제품을 또 내어놓겠죠. 이렇게 계속 서로가 상호 영향을 주면서 발달해 간다라는 거고요. 이러한 공학 산출물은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도 하죠. 그래서 긍정적인 영향으로는 인류의 삶의 질 향상과 편의성 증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최근에는 이제 그 AI의 발달에 따라서 지금 직장인의 얼마 전에 뉴스 보니까 50% 이상이 이제 인공지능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하거든요. 여러분도 과제할 때 많이 쓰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편의성이 이제 증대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원자력 발전을 통해서 이제 전기 에너지가 값싸게 공급되고 있다는 거나 의료, 농업, 공업 등의 산업 분야에 널리 이용되고 있는 부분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부정적 영향은 원자폭탄과 같은 대량 파괴 무기가 개발됨으로써 이제 인류 생존에 이제 어찌 보면 위협이 되는 그런 부분이 생겼고요. 그리고 러다이트 운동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저도 처음 알았는데 19세기 초에 영국에서 신기술 도입으로 인한 노동자 기계 파괴 시위. 그러니까 노동자가 이제 기계 때문에 내 일자리가 없어져 하면서 이제 기계를 파괴했던 그런 시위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 기계 때문에 많은 일자리가 줄어들고 있죠. 대표적인 게 그 은행 업무 중에서 그 돈 인출하고 넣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 현금 인출기가 대신하면서 은행 직원이 대규모로 이제 삭감이 된 적이 있었거든요. 예. 그리고 요즘은 이제 서빙 알바도 줄어들었죠. 이제 그 키오스크로 거의 다 이렇게 하잖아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음식 자체도 로봇이 이제 서빙하는 경우가 많이 생겼죠. 예. 이런 것들은 이제 예, 보면은 이제 좀 그게 어찌 보면은 그런 거는 긍정적인 요인이면서도 부정적인 요인이기도 하죠. 예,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공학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고대 공학에 대해서 보면 인류 최초로 이제 농업과 목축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이 기존 도구와 기구를 발전시켜서 농기구가 개발되게 됩니다. 특히 이제 철제 농기구가 개발되면서 농업 생산량이 급격히 증가하게 되죠. 요게 바로 농업혁명으로 이어집니다. 이 이후에 이제 국가가 만들어지고 이랬죠. 원래 청동기 시대는 약간 국가가 있긴 있었지만 지금 형태의 국가라기보다는 좀 원시적인 부족에 가까운 국가였는데, 이제 철제 기구가 발달함에 따라서 철의 제련 기술이 발달하면서 그 농업 생산량이 증가하면서 이제 어찌 보면 이제 대규모의 국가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고대의 대표적인 공학 산물은 지금도 계속 사용되고 있는데 지렛대, 바퀴 이런 게 있겠고요. 그다음에 아르키메데스의 나선형 양수기 같은 경우에는 현대 양수기 원리로 여전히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에 많이 나오죠. 이 쇠뇌, 발리스타. 예, 요거랑 이제 요거는 이제 장력을 이용한 화살 발사 장치입니다. 한번 그림을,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한번 보면서 방금 내용들을 복습해 볼까요? 요거는 이제 공학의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 요게 이제 긍정적인 측면이죠. 똑같은 원자력 기술인데 요렇게 의료 영상 장치로 활용하기도 하지만 요렇게 대량 살상 무기로 활용되는 부분은 또 부정적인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그 바퀴, 고대에도 이미 바퀴가 요렇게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에는 이제 타이어를 이용한 이렇게 바퀴로 발전되고 있죠. 그리고 요게 아르키메데스의 나선형 양수기 원리예요. 이렇게 회전을 시키면 요 사이로 물이 이렇게 따라 올라가서 낮은 곳에 있는 물을 위쪽으로 올려주죠. 근데 지금도 이 방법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발리스타예요. 쇠뇌, 석궁 같은 거. 이것도 이제 장력을 이용한 이런 발사 장치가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중세의 공학 한번 볼게요. 중세 시대가 어찌 보면 암흑 시대라고 하죠. 가장 어찌 보면 인류 문명의 발달이 늦었던 이런 시기입니다. 종교적으로 거의 다 억압이 되어 있었죠. 그래서 큰 발달이 있진 않았는데요. 그래도 자연의 힘을 활용한 기계가 개발되고 농업과 제조업의 효율성이 그래도 좀 향상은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공학산물이 수차와 풍차가 있어요. 수차는 물의 힘을 이용하여 제분기와 대장간 용광로의 풀물을 작동시키는 데 사용이 되었다라고 하고, 풍차도 역시 제분기를 돌리는 데 사용이 되었고, 광산에서 환기장치나 물을 퍼올리는데도 요 힘을 이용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물이 흐르는 거랑 바람이 부는 거를 그래도 어느 정도는 활용을 한 거죠. 그리고 근대에 이르러서는 이제 점점 더 영향력이 굉장히 커지기 다시 시작하는데요. 주요 특징은 이제 증기기관이 발명되고 발전된 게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요게 이제 또 다른 혁명을 일으켰죠. 예, 산업혁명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18세기에서 19세기 영국 방직공업에서 시작해서 이제 유럽과 미국으로 확산되어서 대량 생산이 이루어지게 되었죠. 그래서 이제 예전 같은 경우에는 옷도 집에서 짓고요. 모든 걸 집에서 다 했는데 이제 옷이 대량으로 생산됨으로 해서 이제 가사노동이 줄어들었죠. 그러면서 이제 여성이 사회에 진출하기 시작하고 이런 이제 사회의 큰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여성들은 이제 집안에서 하루 종일 바느질 하다가 시간 다 보냈다더라고요. 그냥 내 옷 직접 만들고 구멍 나면 다시 바느질하고 이게 주 일이었다라고요.
철거지.
예. 근데 이제 요런 것들이 이제 심지어 그 옷감을 만들기까지 했죠. 베틀로. 예.
오.
그러니까 이제 일이 굉장히 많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제 사회의 큰 변화를 이 공학이 불러일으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증기기관은 증기자동차, 증기선, 증기기관차 등을 만들어서 이제 이동수단에도 활용이 많이 되었고요. 그래서 공업, 상업, 교통 분야 할 것 없이 이제 많은 분야에서 공학적 혁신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렇다 보니 이제 교육적으로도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공학의 영향력이 커지면서 실용적 학문으로 인정되며 이제 고등교육기관에서 이제 공학을 정식으로 다루기 시작한 게 근대의 공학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현대의 공학을 한번 볼게요. 이제 주요 특징은 이제 고등교육기관에서, 그러니까 대학교 같은 데서요, 이제 중요한 학문으로 자리매김했죠. 그래서 공대의 경우 대학 내에서도 대체로 좀 그 성적이 높은 편이잖아요. 들어가기 인기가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현대공학의 특징은 약간 융합적인 요소가 큽니다.
그래서 융합 학문으로 발전해서 원래 과학과 공학은 이미 깊은 연관이 있었지만 이것뿐만 아니라 인문학 그리고 예술과도 융합해서 이 공학 기술이 활용되고 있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다 입니다. 그래서 산업 공업 현장을 넘어서 인간의 모든 삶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래서 대표적인 공학 산물로 우리 교과서에서 소개하고 있는 것은 웨어러블 로봇, exosuit라는 게 있네요. 그래서 인간의 근력을 보강하는 로봇이고요. 무협지에 보면은 이제 타이탄 같은 약간 이런 느낌은 다르죠. 그건 마법으로 움직이는 거고, <laughs> 요거는 이제 움직이면 약간 보조해서 이렇게 힘을 가해주는. 그리고 건축과 예술의 융합이 된 경우도 있어요. 좀 이따 교과서 사진을 볼 텐데 구겐하임 빌바오 미술관 같은 조형미가 뛰어난 건축물을 짓는 데 있어서 이제 건축공학 기술이 많이 활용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유튜브 쇼츠 보니까 저기 뭐야 그 중동의 그 제일 높은 건물 있잖아요.
테크놀로지아.
<laughs> 자, 갑자기 뭐야 게임하다 뭐하노?
테크놀로지.
예. 예. <laughs> 그게 이제 사막 한가운데 짓는데 그게 새로운 공법이 들어갔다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그 건물을 지지해줄 단단한 암반층이 없다 보니까 아예 그냥 그 파이프 같은 걸 여러 개 꼽아가지고 거기에 근데 파이프에 또 그 부식을 막기 위해서 계속 전기를 흘려줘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신기한 방법으로 이렇게 올렸던데 그런 이제 기술들이 이제 많이 사용되고 있다. 그리고 자연을 모방하는 기술이 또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데 이제 치타를 모방한 사족 보행 로봇, 미니 치타 이런 게 있다라고 합니다. 자, 교과서에 있는 그림 보면서 방금 했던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게 중세의 수차와 풍차래요. 예. 네덜란드 이런 데 유명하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증기기관과 증기기관차이고요. 그 다음에 요 왼쪽이 웨어러블 로봇인 exosuit 개발 모습이고 오른쪽이 되게 멋있게 지었죠. 근데 이렇게 곡선형으로 이게 균형감 있게 지으려면 여러 가지 기술, 공학적 기술이 들어가야 되겠죠. 됐다 못 치네. 근데 이게 어디 있는 거고? 가본 적 있어요?
스페인.
스페인에 있어?
테크놀로지.
전 모르겠습니다. 안 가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20세기의 위대한 공학 성과들 한번 보도록 할까요? 우선 전기 빼놓을 수 없죠. 이 세계적으로 보급되는 전기는 이제 전기 없이는 이제 못 삽니다. 당장 물 공급이 안 돼요. 예, 고층 아파트에 물 어떻게 공급해? 전기로 이제 올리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미국의 이제 소득에 대해서 이제 막 조사를 했는데 공학 쪽 계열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도 전기가 제일 소득이 높대요. 2위가 컴퓨터인가?
사실 생각해보면 인공지능이 발달함으로 해서 전기가 더 많이 쓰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기 분야는 아직도 전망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자동차, 이제는 뭐 자동차 없는 집 없죠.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우리 집은 가난해가지고 자동차가 없었거든요.
마차 타고 다녔어요.
<laughs> 마차는 더 비쌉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은 거의 자동차가 없는 세대가 거의 보기 힘들 정도로 자동차가 많은 것 같고요. 그리고 비행기도 1900년대 초반에는 배로 7, 8, 7에서 10일 정도 걸렸던 대서양 횡단이 지금은 이제 4시간 정도면 충분하고, 지금 또 이제 초음속 비행기가 다시 개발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개발되면 우리 여기서 미국까지 1시간 반인가? 2시간? 뭐 이렇게 가진다 하더라고요.
그건 거짓말이야.
거짓말이 아니고 옛날에도 가능했는데 그게 옛날에 초음속 비행기 중에 콩코드라고 있었는데 그게 소음이 너무 심하고 한 번은 새랑 부딪혀서 추락한 적이 있어요. 그 이후로 이제 사업을 접었어요. 예, 접었는데 이미 예전에도 사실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다음 상수도 때문에 이제 그 물이 깨끗해져서 수인성 질환이 많이 감소를 하게 되었고요. 전자공학도 빠뜨릴 수 없죠. 지금 이제 그 반도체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여러 가지 전자제품의 핵심 부품이 되겠고요. 라디오와 텔레비전 여전히 많이 보죠. 예. 그 농업이 기계화되면서 지금 20세기 초에는 그 한 사람이 10명을 먹여 살릴 수 있었다라고 하면 지금은 100명 이상의 식량을 한 사람이 공급하는 정도로 효율이 올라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컴퓨터 아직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죠. 예. 저 스마트폰을 쓰기도 하지만 이제 컴퓨터도 많이, 어찌 보면 스마트폰이 또 컴퓨터죠 뭐. 예, 조그만. 그리고 전화, 지금은 이제 뭐 전화보다도 이제 융합이 되었죠. 예, 스마트폰 옛날에는 전화가 진짜 거의 전화만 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융합이 되었고, 냉장고와 에어컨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냉장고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름에도 김치를 먹을 수 있죠.
그거 없으면 태경이 못 살아요.
그래서 그 북한에서 탈북한 사람들이 이제 우리나라 서울을 보고 처음에는 우리나라 잘 산지를 몰랐다. 여기 부자들만 사는 도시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확인해 보고 싶어서 그 서울 내에서도 좀 못 사는 동네 있죠. 못 사는 동네의 집을 아무나 탁 지목해서 요청해서 들어가 봤대요. 들어가 봤더니 근데 그 집에서조차 냉장고와 TV가 있는 걸 보고 인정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 이게 모든 사람이 이것을 누리고 있구나. 예, 북한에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냉장고도 네?
북한 사람들은 믿을 게 못 돼요, 쌤. 북한 사람들은 믿을 게 못 돼요.
아, <laughs> 네.
태경이 북한 빡준다는 사람
자기 나라도 버렸는데.
네.
따라가는데 이거.
니는 뭐 게임하다가 뭐 잘 들리나?
이런 거 하면서 해야 이제 머리가 잘 돌아가요.
<laughs> 돌았네.
돌고 있어요.
<laughs> 머리가 잘 돌았네. 예. 고속도로도 이제 우리가 그 유통에 있어서 산업 발달에 큰 기여를 했고요. 우주선도 지금 뭐 저 요새 민간 우주 개발 그 저기 뭐야 일론 머스크를 위시로 해가지고 하고 있잖아요.
가슴 갈 겁니까?
예. 너도 가라 그냥. 거기 인터넷 된다. <laughs> 인터넷. 처음에는 연구기관에서 이제 자료를 공유하는 이런 수단으로 쓰였다가 이제 확장이 되었죠. 저는 이 변화를 직접 겪어왔어요. 저희 초등학교 때만 해도 인터넷이란 게 없었어요.
벽돌폰은요?
없었는데 벽돌폰은 그 당시에 더 비쌌어.
아, 그래요?
예, 그 당시 돈으로 200만 원 막 이랬었어요.
뭐가 있었어요, 그러면?
예. 그때 핸드폰은 주로 전화 문자만 되는 핸드폰이 처음 시작인데, 예, 삐삐는 제 중학교 시절.
선생님 삐삐 아니에요? 삐삐.
였습니다.
와, 얼마나 옛날 사람이지?
<laughs> 자, 이미지 처리 기술 이런 것들도 이제 쓰이고요.
국민학교.
가전제품, 뭐 세탁기 없이 요새 건조기도 막 그 건조기 개발한 사람이 그 가정주부 출신이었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주부로서 이제 가정일을 하면서 불편했던 것을 이제 아 이게 건조기가 있으면 정말 편하겠다 해가지고 이제 그걸 그 아이디어를 제시해가지고 개발해서
너
모자란 맞아요.
대박이 났죠. 예, 대박이. 그래서 어찌 보면 이런 필요에 의해서 개발이 되는 거예요. 공학이 발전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인공장기 이런 기능들도 이제 계속 개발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석유를 정제하고 거기서 뽑아내는 것도 공학이고요. 그다음 레이저 광섬유, 핵기술, 그리고 재료공학, 고기능 재료 이런 것들이 다 공학 분야에 되고, 그 공통적인 특징이 우리에게 편의성을 준다라는 거죠. 그런 이제 측 그리고 편리를 위해서 이제 개발되기도 하고, 이런 이제 특징들이 있습니다. 자, 이 형상평가는 그냥 여러분이 한번 채워보십시오. 예, 그냥 공학적 산물이 긍정적 영향 두 가지하고 부정적 영향 두 가지를 예시로 한번 적어보십시오. 나중에 서술형을 내기 굉장히 좋아 보이네. 예, 그래서 미리 한번 해보십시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예.
답이 5번이.